오늘의 말씀 사무엘상 십팔 장 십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므로 다윗이 평일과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그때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의 앞에서 두 번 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이 그를 자기 곁에서 떠나게 하고 그를 천부장으로 삼음에 그가 백성 앞에 출입하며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기 때문이었더라.
오늘은 큐티 다이어리에 있는 질문들을 따라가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악한 영이 사울에게 내리 덮치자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십 절과 십일 절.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므로 다윗이 평일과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그때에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의 앞에서 두 번 피하였더라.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였던 사울 왕은 그날로 하나님 앞에서 폐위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셨습니다. 그러자 사울은 악한 영에 사로잡히게 되었고 이 일로 수금을 잘 타는 자를 구해서 일시적으로나마 위로를 얻어보려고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금을 잘 타는 다윗을 곁에 두고 필요하면 수금을 타게 했었는데요. 그때만 하더라도 다윗은 그저 사울을 섬기던 수많은 수종 중에 한 사람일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골리앗을 무찌르고 나자 이제 더 이상 예전과 같을 수는 없었지요. 이 일 이후로 사울의 증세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이튿날이 되자 이전과 다르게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렸습니다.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는 겁니다. 정신없이 떠들어대는 문구 중 하나는 뭐 충분히 예상할 수 있건데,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하는 그런 말이 있었겠지요. 이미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았다는 사실과 또 그 출신이 미천한 다윗은 오히려 승승장구하고 있다는 사실, 이 모든 것들이 사울의 머릿속에서 정신없이 뒤섞이며 쉴 새 없이 쏟아 넣더니만은 급기야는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는 다윗을 향해 창을 던지고 말았습니다. 두 번이나 던졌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둘 다 피하였지요. 창을 던지고 나서 잠시나마 정신을 차리고 보니 씩씩대고 있는 자기 자신의 모습과 또 영문을 전혀 모른 채 타던 수금을 들고 황망한 표정으로 다윗, 사울을 쳐다보고 있는 다윗, 얼마나 민망한 순간이겠습니까? 더 이상 다윗 앞에서 꼴사나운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은 자존심이 상했던 사울은 다윗을 더 이상 자신의 곁에 두지 않고 아예 멀리 떠나 보냅니다. 그를 천부장을 삼아서 차라리 멀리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신을 섬기도록 한 것이지요. 두 번째 질문. 사울이 다윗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아직 소년에 불과하였고 뭐 그 출신을 물어봐도 뭐 베들레헴의 이새의 아들이라고 하는데 누군지 들어본 적도 없는, 그냥 신경 쓸 것 없는 그런 집안 출신인데도 사울은 왜 이토록 다윗을 두려워했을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 그것을 사울 자신도 분명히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전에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하시며 자신을 붙들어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힘을 부어주시던 하나님께서 더 이상 자신과 함께 하시지 않는다는 그 사실이 사울로 더욱 괴롭게 하였고 다윗을 볼 때마다 그 사실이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났던 것이지요. 세 번째 질문, 사울과 다르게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였습니까? 십육 절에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였기 때문이었더라. 사울이 바라보는 시선과 다르게 사람들은, 백성들은 다윗을 사랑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니 모든 일들을 지혜롭게 잘 처리하였습니다. 나이도 어리고 경험도 없고 사회생활도 할 줄 모를 거라 여기면서 그냥 그 맡겼던 그 천부장이라는 엄청난 직책, 그러다가 그거 잘 소화 못하면 사람들 사이에서 미움도 받고 괄시도 받고, 그러다가 자기 처지가 어느 정도인지 좀 깨달았겠거니 하고 시켰던 천부장이었을 텐데, 오히려 다윗이 이것을 잘 소화해내고 모든 일을 지혜롭게 처리하며 도리어 백성들의 사랑을 받는 것을 보고 사울은 다윗을 더더욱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지막 질문. 비록 왕의 지위와 특권을 가지고 있어도 늘 두려움 속에 떨며 살 수밖에 없는 사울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사울의 두려움의 근원은 영적인 것이었습니다. 더 이상 자신과 함께 하시지 않는 하나님께서 오히려 다윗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자각하는 데서 오는 그러한 두려움이었습니다. 나이도 어리고 경험도 없고 모든 것이 미숙할 것임에도 분명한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모든 일들을 지혜롭게 처리하며 정말 좋은 열매들을 맺어가는 것을 볼 때에 과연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는구나, 이 사실을 부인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왕의 지위와 특권을 가지고 있다 한들 내가 왕임내하고 자신이 지나갈 때마다 사람들이 자세를 낮추며 왕에 대한 예우를 갖춘다 한들 사울의 마음에는 아무런 평안도 위로도 없었습니다. 눈에 들어오는 모든 것이, 귀에 들어오는 모든 것이 그저 다 괴로움의 이유가 될 뿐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의 모습이 어떠한지, 또 반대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는 자의 모습이 어떠한지 성경은 사울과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도교회 식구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 하나님과 함께하며 살아갑시다. 우리에게 부족한 것 있어도, 뭐 왕 같은 대접 받지 못하고 살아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는 그것 자체가 우리에게 복이 됩니다. 형통함의 이유가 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하시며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 오는 그 평안함, 그 위로, 그 소망 가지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